네, 안녕하세요. 뉴스잉글리시와 G2 글로벌 투자에서 전해드리는 세계는 지금 2024년 6월 9일까지 한 주간 소식을 미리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입니다. 인도에서 집권당 BJP와 현임 모디 총리가 세 번째로 연임에 성공하면서 집권당이 압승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EU 의회 720석을 선거로 뽑는 것이 6월 6일에 시작해서 9일까지 선거가 진행이 됩니다. 영국에서는 7월 4일 총선을 앞두고 각 당이 총선 후보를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목요일에는 유럽중앙은행이 금리를 인하할 것으로 지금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에는 중국에서 수출입 통계 데이터가 나옵니다. 그럼 하나씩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인도 총선에서 이제 BJP 집권당이 압승하고 현임 모디 총리, 여기 사진에 나오죠. 모디 총리가 3연임에 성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인도에서 네루라는 이름의 간디가 죽고 나서 이제 1947년부터 1964년까지 네 번 연거푸, 그러니까 4연임에 성공했던 그 네루라는 총리가 있었죠. 그 네루 총리 뒤로 이렇게 세 번 연임에 성공하는 총리는 모디 총리가 처음입니다. 연임 아니고 두 번 연임한 다음에 좀 쉬었다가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취임한 총리는 또 있었죠. 인디라 간디라고 그 네루 총리의 딸이에요. 근데 그 인디라 간디는 남편의 성이 간디, 그 우리가 알고 있는 마하트마 간디와는 아무런 관계도 없는 사람이지만 아무튼 성은 똑같이 간디를 쓰는 사람하고 결혼을 해서 그 인디라 간디가 바로 네루 총리의 딸이었는데 그 사람은 이제 2연임을 하고 한번 쉬었다가 이제 그 다음에 해서 세 번을 한 사람이고, 이 모디 총리처럼 세 번 연임하는 사람은 네루 총리 뒤로 일찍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주요국이 인도이고, 그 인도에서 또 아주 오랜만에 보는 굉장히 강력한 지도자로 지금 이 사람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6월 6일부터 9일까지 유럽연합에서 유럽연합의 27개 나라에서 살고 있는 3억 6천만 명 인구가 유럽 EU 의회 720석의 의원들을 뽑는 선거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현임 총리는 여기 왼쪽 사진에 보시면은 이코노미스트의 표지인데 가장 왼쪽에 옆에 그 옆 얼굴을 찍은 그 가장 왼쪽의 인물이 우르술라 폰데레이엔이라고, 이제 국적은 독일 사람인데 의사이고요. 이 우르술라 폰데레이엔이 이제 지금 유럽 연합의 이제 집행부의 그 회장이죠. 그러니까 일종의 대통령인데, 우르슬라 폰데어레이엔이 대표하는 중도 세력의 의석수가 줄어들고 강경 보수, 그러니까 이 표지 사진에서 보면 가운데 멜로니 총리, 이탈리아 총리죠. 그리고 가장 오른쪽 옆에 이제 옆 얼굴 나오는 사람이 프랑스의 지금 야당 지도자 중에 강경파 지도자로 꼽히는 그 마린 르팽이라는 사람인데, 이 두 여자가 그 보여주는 것처럼 강경 보수 세력들이 의석을 좀 늘릴 것으로 보이면서 유럽연합이 그동안에 굉장히 강경하게 추진했던 환경정책이 타격을 입을 전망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영국에서 예정에 없던 총선을 7월 4일에 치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각 당이 후보 명단을 6월 7일까지 마감을 하는데, 지금 압승할 것으로 예상하는 노동당에서는 자기네 당에서, 그러니까 당 내부에서도 좀 극좌파 후보들을 제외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제외하고 후보를 6월 5일까지 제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 영국에서 총선이 지금 7월 4일이니까 지금 한 달 남았는데, 지금 예측하려는 바로는 노동당, 지금은 야당이죠. 하지만 야당 노동당이 448석으로 압도적인 승리를 할 것으로 보이고, 지금 집권 여당이죠. 보수당이 138석으로 아주 크게 쪼그라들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 밖에 뭐 소수 정당으로서 스코틀랜드의 아주 최북단에서 지금 의석을 확보할 것으로 보이는 리버럴 데모크래츠라는 당이 있고요. 25석을 예상을 하고, 스코틀랜드의 나머지 지역에서 우세한 그 스코틀랜드 내셔널 파티라고 SNP, 스코틀랜드 독립을 주장하는 소수 정당이죠. 그 정당이 17석을 가져갈 것으로 예측을 합니다. 지금 집권 여당인 보수당이 영국을 지금 집권한 지 15년째예요. 무려 15년 동안 숱한 실책을 거듭을 하고 가장 큰 거는 역시 이제 브렉시트를 단행을 한 것이죠. 15년째 이렇게 보수당이 실정을 저지른 끝에 올해 총선에서는 여당과 야당이 뒤바뀔 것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유럽 중앙은행이 금리를 인하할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2024년 1월부터 5월까지 소비자 물가 상승률 CPI가 2.6%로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목표치는 물론 2%지만은 유럽의 경기가 너무나 좀 좋지 않기 때문에 금리를 인하할 것으로 지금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에는 또 유럽연합 전체의 GDP가 이제 나오고요. 금요일에는 미국의 고용지표가 나옵니다. 이 왼쪽에 유럽 지도를 보시면은 이거는 2차 세계대전에서 사상자를 각 나라별로 표시한 거예요. 제일 오른쪽에 러시아가 까만색으로 나와 있는데 무려 2천만 명, 당시 인구의 약 10%가 사상자가 나왔고, 가운데 보시면 독일 지도가 보이죠. 거기도 짙은 빨간색으로 나오는데 전체 인구 당시에 약 8%가 사상자가 나왔고, 사람 숫자로는 690만 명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유럽 대륙 전체적으로는 6천만 명이 넘게 희생이 됐어요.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의 희생이었고, 그때 뒤로 유럽 사람들이 각성을 해가지고 다시는 이런 비극이 일어나서는 안 되겠다 해서 지금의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유럽 연합을 탄생을 시킨 것이고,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벌어지고 있는 전쟁도 크게 봐서는 같은 유럽 사람들끼리 이렇게 전쟁을 해서는 안 된다, 또는 러시아의 침략을 우리 공동으로 막아내야 된다는 그런 공동체 의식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1944년 6월 6일이 D-Day였어요. 이른바 연합군 상륙하는 연합군이 노르망디 해변에 상륙을 해가지고 전세를 뒤집었던 것이죠. 그래서 80주년이 되는 올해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프랑스의 노르망디를 방문을 해서 묘지에서 참배를 하고, 뒤이어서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과 회담을 하고 우크라이나 지원을 협의할 것으로 보입니다. 유럽 대륙 전체로 보면은 당시에 참전했던 그 용사들이 거의 다 죽고 지금 기억에서 희미해지고 있어서 뭐 지금처럼 유럽 여러 나라들이 이제 단결을 해가지고 다시는 전쟁을 하지 말자 하고 다짐했던 것이 얼마나 더 오래 갈 수 있을지는 뭐 모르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왼쪽의 차트는요, 전 세계 주요 항공사들 가운데 이 승객 숫자 기준으로, 그러니까 몇 명이나 이 실어 날랐는가를 기준으로 해서 순위를 매긴 거예요. 가장 큰 항공사는 이제 아메리칸 에어라인스고, 두 번째 델타, 세 번째가 이제 유럽의 라이언에어라고 하는 것이고 저가 항공사죠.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미국의 유나이티드, 다섯 번째가 사우스웨스트, 여섯 번째가 독일의 루프트한사, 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왜 이게 지금 6월 3일 월요일에 이게 제가 표시를 했냐면은 IATA라고 International Air Travel Association이죠. 민간 단체예요. 하지만 이 항공사들의 연합체인데 이 IATA의 연례 주주총회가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에서 열립니다. 그리고 그 밖에도 이제 PMI라고 Purchasing Manager Index라고 하죠. 근데 제조업과 서비스업과 건설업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발표를 하는데 그 중에서 제조업 PMI를 주요국에서 발표를 해요. 미국과 영국, 뭐 일본, 독일, 이탈리아, 인도, 러시아, 캐나다, 중국, 그리고 유럽 연합 전체적으로 그리고 프랑스까지 6월 제조업 PMI가 오늘 6월 3일에 발표가 됩니다. 그 밖에 터키에서 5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이제 오늘 6월 3일에 발표가 되고요. 6월 4일 화요일 내일은 브라질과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2024년 1분기의 GDP 성장률을 발표를 하고, 독일은 4월 고용지표, 그리고 한국은 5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 그리고 영국은 5월 소매 판매를 발표를 합니다. 분기 실적하는 주요 기업 중에서는 담배 회사죠. 브리티시 아메리칸 토바코, 그리고 영국의 소매 그 소비재 기업이죠. Bath and Body Works가 분기 실적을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6월 5일 수요일이 되면은요, 한국의 2024년 1분기 경제 성장률 잠정치가 발표가 됩니다. 왼쪽 차트에서 빨간색으로 제가 표시를 했죠. 이 한국의 IMF 단기 전망으로 봤을 적에 한국의 이제 GDP와 인플레이션과 <clears throat> 무역 적자와 이제 고용 지표를 이렇게 빨간색으로 제가 이제 한국을 표시를 해놨는데 1분기 경제 성장률 잠정치를 한국 정부가 발표를 합니다. 그 밖에 또 호주도 1분기 GDP를 발표를 하고요. 캐나다는 통화정책 발표하면서 금리를 동결할 것으로 지금 전망을 하는데 아무튼 금리 결정도 캐나다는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6월 서비스업 PMI, 그러니까 월요일에는 제조업이었지만은 수요일에는 서비스업 PMI 데이터가 그 제조업 발표하는 나라들, 각 나라들에서 서비스업 PMI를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덴마크는 제헌절로 이제 국경일이라서 주식시장이 휴장을 하고요. 영국은 외환 보유고 업데이트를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분기 실적을 발표하는 기업들로서는 미국의 주요 이제 식음료 기업이죠. 캠벨 수프라고, 그 다음에 미국의 미국의 다이소라고 할 수 있는 달러트리라는 소매 기업, 그 다음에 미국의 고급 의류 기업이죠. 룰루레몬, 그 다음에 스페인의 그 짜라라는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그 인디텍스, 역시 의류 기업인데 이런 소비재 기업들이 분기 실적을 6월 5일 수요일에 발표합니다. 여기서 제가 이제 캠벨 수프를 주목하는 뭐 배경이 된다고 하는 것 중에 하나는요. 우리 G2 글로벌 투자에서 10%씩 전부 도합해서 20%를 투자하고 있는 종목이 그 덴마크의 노보 노르디스크라는 기업과 미국의 일라이 릴리라는 Big Pharma 제약 기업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 두 제약 기업들이 지금 세계적으로 선풍을 일으키고 있는 것이 뭐 말로는 비만 치료제라고 하지만 이제 영어로는 GLP-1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비만 치료도 되지만은 당뇨병 치료도 되고 뭐 그 밖에 뭐 거의 만병통치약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뭐 신경과 질환, 뭐 알츠하이머, 치매, 뭐 신장 질환, 뭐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 전부 다 지금 아주 혁명적으로 지금 치료가 가능하게 만드는 그런 약이 있는데 이 GLP-1 약이 나오면서 문제는 식음료 기업들의 주가가 계속 지금 꾸준하게 떨어지고 있어요. 심지어는 항상 주가가 오른다고 하는 그 맥도날드마저 올해 들어서는 주가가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고요. 캠벨숲도 마찬가지고요. 세계 지금 주요 식품 기업들, 특히 뭐 정크푸드라든지 뭐 패스트푸드 하는 이런 데들은 주가가 지금 맥을 못 추고 있습니다. 그 배경은 저는 제 생각에는 그 GLP-1 그 비만 치료제 또 당뇨 치료제를 만드는 그 제약 기업들 때문에 지금 식음료 기업들이 상대적으로 지금 타격을 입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6월 5일 수요일에는 또 러시아에서 Saint Petersburg International Economic Forum이라고 이게 일종의 뭐 스위스 다보스 포럼 흉내낸 거예요. 그것이 이제 개막하고 이제 푸틴 대통령이 또 연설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왼쪽 사진에는 영국은요, 돈이 항상 그 국왕을 지폐나 동전에다가 국왕의 그 영정 사진을 박아 넣었는데, 아시다시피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이 타계를 하고 그 아들 찰스 3세 왕이 새로 즉위를 했잖아요. 그래서 지폐와 동전을 전부 다 새로 다 바꿔서 새로 인쇄하고 새로 이제 동전을 만들었어요. 그거 이제 유통을 발권하고 유통하는 그거를 이번 주 6월 5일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6월 6일 목요일에는 이제 유럽연합이 통화정책 금리를 인하할 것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고요. PMI도 아까 월요일에는 제조업, 수요일에는 서비스업 발표를 했다면은 목요일에는 건설업 PMI 데이터가 지금 영국과 독일과 프랑스와 이탈리아에서 나오게 됩니다. 6월 6일 또 목요일은요, 미국의 증권거래감독위원회라고 할 수 있는 Securities and Exchange Commission이라고 하죠. 이것이 90주년이 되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90년 전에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이 Securities and Exchange Act라고, 여기서 Act는 법안이죠. 예, Securities and Exchange 법안을 만들어 가지고 이 SEC라는 감독기관을 설립을 한 겁니다. 예, 그리고 또 목요일에는 유럽연합의회 선거가 시작을 하면서 시작하는 날 실제로 투표에 들어가는 나라는 근데 네덜란드 하나뿐입니다. 나머지 나라들은 6월 7일과 8일과 9일에 걸쳐서 투표를 하게 되죠. 자, 금요일 7일에는요, 중국과 독일에서 2024년 5월 한 달 동안의 수출입 통계가 나오고요. 유럽연합에서는 1분기에 GDP가 발표가 되고요. 인도와 러시아는 통화정책을 발표하면서 금리를 결정을 하고요. 미국에서는 2024년 5월에 고용지표가 나옵니다.
그리고 6월 9일 일요일에는요, 유럽연합의 의회 선거의 마지막 날이고 또 벨기에라는 유럽 나라에서는 총선도 열리고 지역의회 선거도 열리는 날입니다. 그 밖에 또 독일에서도 일부 지역에서 지역의회 선거를 치릅니다. 그리고 스포츠에서는 프렌치 오픈 세계 4대 테니스 경기라고 하는 클레이 코트에서 하는 이 프렌치 오픈 테니스에서 남자 단식 결승전을 치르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NewsEnglish G2 글로벌 투자에서 전해드리는 세계는 지금 6월 9일로 끝나는 한 주간 소식을 미리 전해드렸습니다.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주제로 제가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소셜 미디어 채널로 이 만든 동영상 콘텐츠를 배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 또 저에게도 힘이 되는 그런 동영상을 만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또 널리 알려주시면 제게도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